그래갖고 이제 들어가고 내일 이제 사진 찍.
원지의 하루라는 유튜브를 좋아하는데요. 정말 여행 유튜브를 요즘 많이 보고 있는데 중독성이 아 이게 기분이 안 나서 너무 힘이 없어요. swimsuit를 찾고 있는데 모노키니 같은 그런 형태의 원피스 타입? 아, 이거 사려고 하나 주문했는데 아, 같은 수영장에 다른 시간대에 어떤 분이 그 똑같은 거 입고 있어가지고 취소했어요. 그냥 같은 수영복 입기 싫어요. 그래서 저는 수영복 사는 것도 실패하고, 그리고 내일 출근인데 오늘 일요일인데 너무 내일이 오는 게 싫다. 어, 싫다. 허, 피곤해 보이죠? 약간 살짝. 피곤해 보여요. 휴일 일요일이네. 집에 쌀도 다 떨어지고. 어쨌든 어, 옷부터 갈아입고 동영상을 만들어 봐야겠네요. 매우 힘들다. 매힘. 삼월 육일인데 삼월 삼일 날짜에 음. 음. 모양은 이래도 맛있네요. 단백질도 많고.
음.
그냥 타면 되는 거 아닌가? 목적지는 모르지만 한번 타볼까? 어, 매표소도 문을 닫았어요. 어, 사람 be take?
Forty minutes.
thirty minutes! 같이 가볼까요? 네. We try to go to your hometown. <laughs> Okay, thank you, thank you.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서 근교 여행을 가려고 해서 대학생분을 만나가지고 어디 가냐 물어봤는데 집에 간다. 한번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이보다 일상 I want to try, but it's little bit. 와, 모르겠어. 아무튼 엄청 복잡해 보여서 못했어요. 아우, 영어가 안 나와. 어.
I'm downloading uh, Google Translate.
아, Google Translate. 어, 이거 좀 엠지 세대라 다르네. 아, 여러분 혹시자가 있고 그래서 하는 말씀 노파심에 전달드립니다. 아무리 좋아 보여도 예, 파이팅 하십시다.
You want to try Nameti?
어, it's okay, it's okay. 어, 이 로컬 버스 타고 싶었는데 어, 이렇게 편하게 타네. <laughs> Interesting. <laugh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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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our see, you can go by rickshaw. You have any enough time?
내가 해본 것 중에 최고로 엉망진창이에요. 지금까지 가본 모든 것 중에 너무 재밌다.
Oh, one second there.
진짜 좋다, 좋다. 아, 어, 오렌지 주스 and coffee.
My brother.
Oh, your brother. Are you living along here? And nice to meet you. I'm 원지.
<laughs>
라킴? 라킴. For picture, look at maybe one hour.
Almost two hours.
Two hour? 아닌데.
It is inside of your hotel.
It's old, old Dhaka, right?
It's old Dhaka.
Oh, yes.
Right, right.
Our hotel is in Old Dhaka. 어, 왔다, 왔다, 왔다. 맛있긴 한데 소금 안 넣었으면 더 맛있었겠다. 어, 커피.
Cold coke.
오, 이게 콜드 커피야. 내가 생각한 커피는 아닌데. 맛있어요. 그냥 커피 쉐이크 맛이에요. 어, 그럼 우버, 우버. Go together?
No, no.
<laughs> 오, 예쁘다. 이제 오, 미숫가루와 분유 사이 어딘가예요. 맛있어요. So good, so good.
야, 마음에 든다. 오, 잘 찍었어. Good, good, good. 이게 다들 모이시네. 내 친구, 누구, brother 이러면서 것 같아요. 와, 근데 요거 손도 장난 아닌데요?
어머머머머머.
<laughs> 아우, 꽤, 개운하다.
진짜?
Yes.
Yeah, you can.
어, Uber X. It's cheaper one, right? Yeah.
Cheaper one.
어, 어.
If we are going to the main road, then it will be cheaper.
Cheaper.
Hotel name.
No, no, no. I'm going to. Can I go to the 엉망진창이다 진짜. Food zone, food zone.
Ramnagar के सामने.
일정이 또 바뀌었어요. 그냥 핑크 거기 간다고 했는데 호텔에 가는 줄 알고 호텔 주소를 하셨는데 저도 생각이 바뀌어서 그러면 이제 야식을 먹으러 가자. 어.
This is this is too busy area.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t's okay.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Bye bye. 제가 조금 고프긴 하거든요. 우와. <laughs> 야, 이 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Street food 먹으러 왔어요. 오, 근데 생각보다 이 피자도 팔고, 오, 이거는 튀김인가 보다. 어, 이런 스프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주스도 있고, 어, 마음이 따끈해지는 방글라데시 여행 일 일차 이렇게 따끈하게 마무리하네요. 배가 생각보다 불러가지고 도나스 그거 후식으로 마셔보면 될 것 같습니다. What is name? 뿌리. Three 뿌리. How much is it? How much is it? Is it Chinese food? Not Bangladesh food? 대반전! 방글라데시 음식이에요. I didn't know that. 아우, 다 먹었다, 야. 아우, 날 바이바이. 야, 먹을 만큼 다 먹었는데 마지막에 먹은 게 Chinese food라는 대반전. 이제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배가 부르고 이거는 제가 야식으로 먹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현재 시각 여덟 시 삼십오 분 숙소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소감 겸 브리핑을 해보자면 이 방글라데시 여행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부디 부디 아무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원래 오늘부터는 방을 쪼개려고 했거든요. 그것도 까먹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삼 인 일 식 벌써 피곤해갖고 재워보겠습니다. 아무튼 주무십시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저희가 기념사진이 하나도 못 와서 사진 찍기가 힘든데 여기 그나마 이렇게 좀 찍고 하기 괜찮네. 여러분들 방글라데시 오시면
시내로 가봅시다. 아, 찾아볼게요.
괜찮았을 것 같아서 사왔는데 어디 내려줄지 몰라가지고 일 인실에 거의 이만 구천 원이라가지고. You have, right? Okay. 유주 레몬 소다 please.
너를 곱게.
아, 오셔. 장난 아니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라오스 무슨 카페에서 밥을 다 파네. 밥 먹.
음.
꽝, 꽝시 꽝시 two hundred. Sure, sure. Three five.
Come on, yeah, yeah.
Three five, right? Hey, thank you.
Sure.
갑자기.
Not sure.
I'm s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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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I wait here.
오케이, 갑차이, 갑차이. 오케이, 바로 출발할 수 있겠다. 아,
Where are you?
자, 와우. 오케이, thank you.
음, baby.
아, 은근히 여기가 전자식이었네.
음,
Ride together, right?
음, baby.
아, thank you.
음,
아,
어머. 음.
그래서 막 히히호호 하면서 다이빙하고 막 oh my gosh 막 이러면서 막 하니까 어, 제니 막 이러니까 그런 meaning. 아, 오케이. 오케이. 좋다. 천국, 천국. Hello. 스무디, 오케이. 와, 양 개 많다.
음.
아, 진짜 지상 낙원이 따로 없네. 아, 씨. 이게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다. 달달하네 그냥. 식감은 너무 좋은데 너무 매콤하고 새콤해요. 맛있게 매콤하고 새콤한 게 아니라. 와, 씨, 비주얼. 이건 곱창. 와, 이게 그 라오스 전통 밥인데 대나무에 밥한 건데 손으로 먹는 맛, 향도 없고 그냥 쌀, 밥, 끝.
밥 푸파다, 푸파, 진짜.
하지만
여기다 호커센터. 아, 크다.
어허.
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얼마냐면은 정확히 그 돌아가는 버스.
하면서 실제로 이제 브라질에서 오니까 포르투갈 말이기도 하고 하니까 처음에 그렇게 잘 된 거 아닌데 천구백육십삼 년에 브랜드 이름을 킴보로 이렇게 바꿨는데 똑같이 약간 이국적인 느낌 주고 싶어서 근데 그 이후에 되게 잘 됐어요.
아, 커피 좋아하지도 않는데.
일단 캔으로 굴릴 수 있는 게 아로마 골드, 에스프레소 나폴리라고 불러요.
음.
나폴리식 커피라고 생각하면 바로 그거예요. 그런 커피 라인인데 그래서 이거 이, 이태리에서 사왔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궁금해요. 여러분들께도 좀 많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 근데 여기 커피 남아있으면 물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주세요.
마늘도.
안 그러면 끓이는 동안 여기서 물이 나와요. 길들이기 이제 커피 그리고 버리는 게 설명서 들어보시면 두 번 커피 진짜 맛있는 커피 뽑으려면 커피도 비싸고 버리기가 아까우니까 그냥 한 번 정도 해주시고.
와. 음.
이거 쏘는 거.
전등 상태.
성과 집중된 일자리 때문에 수도
전구.
Et euh, bah, avec des activités euh, comme
리옹의 대표적인 랜드마크로 변신한 오렌지 큐브 건물을 비롯
Comme nous, et le soir qui viennent manger, qui viennent.
Qui viennent manger aussi, euh, parce qu'il y a beaucoup de
하나의 거대한 도시를 이루게 됐기 때문입니다.
A pu, a pu bénéficier, par exemple, du soutien de la région de recherche et, de recherche et développement.
코드 브라우니 있어.
Et ce qui est important aussi, c'est le rôle que
단면.
En fait, déjà, on a travaillé sur.
졸업한 살로메는 리옹의 남동쪽을 선택했습니다.
나가고 싶긴 한데 혼자 나가긴 싫어서.
Euh, je pense que pour aller au travail et je marche aussi parce que j'aime bien marcher.
아빠 좀 생각해봤는데 초등학교.
In other words, Missus A, my house. And everyone else is gone. This was my trying to talk. No one wants to lick your slobbery lollipop.
오셨네요. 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가 없는 서울의 밤거리를 걸을 때 혼자 미소 지어 맞겠거니에 가끔은 네가 너무 그리울 때 연락을 했다가 또 지우는 게 말 그냥 잘 살게. 아들가도 항상 이상하게 봐. 내가 주보다 우주가 아직 익숙한 네가 들어도 돼, 기대도 돼, 잘못해도 돼, 포기해도 돼, 보기 좋게 안 꾸며도 돼. Just be yourself 있는 그대로. 사랑의 사실에 말이 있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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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있어. 너도 모르는 것 같은 또 다른 네가 나를 기회가 오지 않을까 했어. 친구로 주는 건 다 다른 다른 말인 사랑이라는 그 사실.
<laughs> 저는 쌍수도 삼 일 뒤에. 진짜 뭐 결혼 준비하면서.
고장이 났다.
카르멘이라는 오페라 티켓 샀었어요. 시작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떠돌다가 아빠 나 이탈리아 사람 찾았어. 제가 생각했던 게 이탈리아 한 주 한 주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드리온이라는 데 있어요. 베네치아에서 배 타고 사십 분 정도 엄청 사랑해요. 독일 사람, 덴마크 사람, 네덜란드 사람, 오스트리아 사람, 스위스 사람 다 여기 와 있어요. 레오가바 필레라고 해요. 여기 저녁에 가면 엄청 바글바글하고 자동차들이 못 다니게 팡이 있어요. 여기서 티라미수 생겨 십 분이면 바로 갈 수 있고, 그리고 라는 거 있어요. 보통 이백 년, 삼백 년 된 펠라 디 스크로베니라고 하는데 조또라, 조또라는 기차 타고 좀 더 가시면 파도바 이후에 비첸사가 있어요. 여기도 역시 하루 베로나 보고 다 모래바다다 보니까 아이들이랑 놀러 가기가 딱 좋아요. 아무튼 베네토주 좀 간단한 유명한 도시니까 물론 관광객분들은 많이 가지만 아무래도 아니면 좀 더 나는 합리적인 가격에 갈 수밖에 없는데, 아니면 배 타고 갈 수밖에 없는데 일단 걸어서 가보세요. 그런 의미예요. 좀 참으시고 여기 갑시다. 여기 보시면 아니 하늘로 봐주세요. 하늘로 봐주시면 위에 가시면 뭐가 이렇게 나오나 여기 쫙 있어요. 비 많이 올 때 우리 이렇게 아쿠아 알타라는
일요일 오후 일곱 시쯤에 광복로. 옷집도 그렇고 카페에도 사람도 많이 없고 춥네. 용산공원. 그래도 여기는 사람들이 꽤 있다.
어우. 야, 이거 너무 길다. 딴딴딴. 가위가 필요하겠는데? 약간 이렇게. 아유, 아유, 안 돼. 진짜. 어, 너무 짧게 잘랐나 봐. 어떡해. 와, 이것 자체로도 너무 예쁜데? 이거를 한 이쪽. 이게 카네이션. 카네이션. 나. 아, 이거 진짜 안 잘린다. 아우. 아, 근데 내가 너무 짧게 자른 것 같은데, 이거? 어. 그치. 걸고, 걸. 장미가 이렇게 깔아줄 꽃이 아닌데. 어우씨, 장미 어떡해. 나 진짜 큰일 났다. 망한 것 같아, 벌써. 어머. 좀, 얘는 좀 더 잘라줘야겠다. 아, 이게 뭐야. 응. 네가 그런 거잖아.
아니, 정리가 그렇게 된다. 아, 이렇게 하니까 좀 낫다. 헉, 이쁜데? 아, 이쁘다. 예쁜 꽃. 조촐하지만 어, 너무 예쁜데? 미안해. 됐다. 완성! 어디다가 올려놓을까요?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아, 어떡해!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이것이 만원의 행복인가? 빨리 말해봐.
안 아프지? 안 아프지?
안 왔지?
어.
안 왔지.
안, 안 남지?
진짜? 언니가 보러 온 거 알아줬죠? 아이고, 우리 만복이도 왔죠요? 음, 왔죠요. 아이고, 이뻐. 왜 이렇게 예쁠까, 우리 애기가. 너무 길어. 아이고, 이뻐. <laughs> 응, 선한테. 아이고, 아이고, 음, 아이고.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엽고? 왜 이렇게 귀엽고? 음.
아, 이뻐라. 아, 이뻐라. 우리 턱시도 중에 제일 예쁘겠네, 우리 건양이가 그냥. 아이, 예뻐.